자, 반갑습니다. 2025년 1월 9일이고요. 어제 시장을 좀 안 좋게 저는 조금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전히 관점은 똑같아요. 지금 나스닥 차트를 보고 계신데 이 고점이 이렇게 낮아지고 있단 말이에요. 이렇게 고점끼리 연결을 해보면 이런 상황인데 어제 그 전날 이 음봉에 대한 하락분의 한 절반 정도를 이렇게 잡아먹는다든지, 그리고 그 다음날 이렇게 돌파가 나와주면 전고 돌파에 대한 기대감도 살아있고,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매수를 하게 되는데 지금은 뭐 그런 기미가 안 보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시장에 대해서 좀 불안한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. 어제 그래서 말씀드렸던 뭐 양지사라든지 신규주들 뭐 이런 애들 떨어진 애들도 있고 마지막에 들어올린 애들도 있고 한데, 얘네들은 제가 그냥 차트만 보고 골랐다 보니까 이게 종목 초이스에 약간 좀 그게 있어요. 너무 시총이 작은 애들도 포함이 돼 버려 가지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엑셀 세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도 시가총액이 507억이에요. 이거는 그래서 그냥 차트는 마음에 들지만 매매는 좀 패스하는 게 좋을 것 같다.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뭐 이게 매매를 장중에 계속 하다 보면은 숲을 못 봐요. 나무만 보게 되죠. 뭐 제 관점에서 오늘 좀 매매를 로봇주하고 그 전에 계속 그 손절이 한 두 번 나갔던 로보스타, 제가 여기에서 돌파할까 하다가 손절했고, 돌파한 줄 알고 들어갔다가 손절했고, 그래서 오전에 요거 잠깐 매매했다가 로보티즈 요거를 좀 매매를 했었는데, 호재 뉴스가 그 로보티즈는 여기에서 나왔어요. 여기에서 이렇게 이제 호재 뉴스가 여기서 탁 나오면서 돌파가 나왔는데, 32,000원을 저항을 맞고 약간 이제 시간도 중요해요. 장 끝날 시간이 다 되는데 상한가를 못 들어가게 되니까 사람들이 매도를 하게 되죠. 그런데 아직까지 큰 추세는 뭐 깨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일 하루 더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일 관심 종목으로는 뭐 저는 로보티즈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. 로봇주 중에서 일봉상에서 그래도 좀 돌파 기대가 되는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다가 이렇게 돌파가 나오는 뉴로메카, 이것도 한번 기대를 해보고요. 그 다음에 두산 로보틱스, 추세를 이렇게 잡아가던 추세를 돌파하면서 얘도 이런 금액대를 지키면서 오늘 양봉 아래꼬리 좀 달았잖아요. 이런 기대를 가질 수가 있다. 이거는 이제 기대를 가지는 거죠. 만약에 다시 밑으로 빠지면은 대응이 꼭 필요하다. 그렇게 보고 있고요. 그래서 내일, 그리고 SKC 유리기판 최태원 회장이 뭐 2025 CES에서 그런 얘기를 했나 봐요. 유리기판 팔고 왔다. 근데 그 CES 참석하기 전에 엔비디아 CEO를 만나고 왔기 때문에, 그래서 엔비디아 쪽에 납품 계약을 하지 않았나, 이런 이제 얘기가 돌면서 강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. 개인적으로 그 SKC는 오늘이 굉장히 중요한 날이었고, 지금 자리에서 14만원 밑으로 다시 내려가는 것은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겠다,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한 3, 4개월 정도는 더 횡보를 할 수 있겠다. 그런데 중요한 라인을 오늘 넘어가줬고, 저항도 넘어갔고, 추세도 넘어갔고, 그런 뭐 좋은 뉴스도 나오고 했기 때문에 한동안은 상승을 좀 기대를 해봐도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 종목이 그 이전에 20만원을 6월경에 찍고 난 다음에 거의 50%를 밑으로 뺐어요. 50% 넘게 빼고서 올리는 거기 때문에 얘네들이 돈을 쓰기 시작한 시점은 여기서부터 2차전지 말고 유리기판 뉴스를 달기 시작한 건 여기서부터예요. 그래서 한번 올라가는 척 하다가 물량이 준비가 덜 됐거나 개인들이 많이 털리지 않아서 밑으로 크게 한번 빼고서 다시 올리는 그림, 그렇게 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유리기판 관련주 중에 오늘 좀 윗꼬리가 달았는데 이것도 그런 거죠. SKC가 차트가 크게 무너지지 않으면은 유리기판 관련주들은 상승을 이어갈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. 갈 때 가야 되거든요. 나중에 SKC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 얘네들이 또 유리기판 뉴스를 달고 올라가는 것은 힘들다. 그래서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 윗꼬리를 달았지만 중심가 25,500원을 다시 회복할 때 돌파 매매 관점으로 데이트레이딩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. ICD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봤어요. 장중에 상한가가 풀렸죠. 이거는 오히려 좋은 호재라고 봤어요.
SKC 주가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데 ICD가 상한가를 뭐 안 들어가더라도 적어도 상승 마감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끝낸다는 것은 이거는 이제 좀 한번 털고 가는 거죠. 그동안에 버텼던 사람들 상한가에서 이렇게 강하게 풀면은 웬만하면 다 털리기 때문에. 그리고 마지막에도 또 한번 털었어요. 털고 털고. 그래서 유리기판 관련주들하고 로봇 관련주만 좀 볼 생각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구독자님께서 코스모화학을 여쭤보셨는데 신규 진입으로 뭐 단기 추세로 넘어갔어요. 근데 여기 이거는 굉장히 좋다고 봐요. 주가가 단기 추세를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이렇게 추세 라인을 그어서 이 정도 상승이 나오고 다시 무너질 수는 있지만 추세의 왼쪽 부분에 있을 때는 사실 좀 기대치가 적어요. 역엔자 파동에다가 추세선도 못 넘어갔을 때는. 그런데 이제 넘어가게 되면은 주가가 약간 이렇게 흘러내리는 척 하다가 여기서 다중바닥 만들고 올라가는 케이스도 많기 때문에, 근데 이게 여기가 지금 저항이 있어요. 24,000원에 저항이 있고 전고 돌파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고, 그래서 1차적으로는 뭐 오늘 발생했던 캔들의 중심가를 넘어갈 때 한번 접근을 해보고 24,000원 정도 올라가면 조금 팔아보고, 나머지는 좀 그 본전 손절 관점으로 좀 홀딩을 해보면 어떨까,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이 주봉이나 월봉을 봐도 아직까지 이렇게 추세 전환이 안 나왔기 때문에 매수를 해도 횡보를 하거나 또 추가적인 하락도 예상이 됩니다. 이런 매물대에 막혀가지고 이렇게 밀리고, 만약에 조금 들고 간다고 하더라도 전반적으로 보면은 이 산이 너무 높기 때문에 한 2, 3년 정도는 좀 횡보를 좀 하지 않을까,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. 그런 관점은 뭐 5만원이라든지 요 정도 금액을 넘어가는 시기를 그렇게 보는 거죠. 뭐 그 정도 말씀을 드리고요. 2차전지는 모르겠더라고요. 2차전지는 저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. 저번에 여기에서도 공매도 얘네들 이거 하는 것 같아요. 2차전지는 공매도 치다가 상환하고, 공매도 치다가 상환하고.
이런 식이 아닌가 싶어요. 중국 규제로 인해서 반사이익을 받는다, 그런 걸로 이 추세를 전환을 시키기에는 좀 부족함이 있다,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. 그리고 이거를 장중에 하지 않고 동시호가에 이렇게 한다는 것은 그냥 공매도 상환이 아닌가, 그 정도로만 해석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일은 일단 뭐 시장의 불확실성이 해소되지 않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전히 신규 상장주는 볼 테고요. 로봇하고 그 유리기판 관련주들 이 정도만 볼 생각입니다.